여수 자연인을 봐주시고 사랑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아내가 이십이 년 구월 오일 날 뇌출혈로 쓰러져서 처음에는 말도 못했는데요. 지금은 많이 회복이 되었습니다. 토요일 오후와 일요일은 재활치료가 없어서 외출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사랑하는 아내와 같이 고무나무 취목 영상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여수 자연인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많이 아팠는데 남편이 날마다 날마다 와갖고 지극정성으로 보살펴준 덕분으로 지금 많이 좋아졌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고무나무 취목해 놓은 것을 같이 찍자고 그래서 같이 찍으려고요. <laughs> 봐주세요. 여수 자연인 많이 사랑해 주세요.
고무나무 취목은 이렇게 합니다. 고무나무가 위에만 크고 중간에가 없고 가지가 많이 났다든지 하면은
그렇게 뺑둥그림이 껍질을 홀랑 벗겨야 돼.
예, 껍질을 이렇게, 예, 속껍질까지 이렇게 잘 벗겨야 됩니다. 이 속껍질을 안 벗기면은 도로 복원이 되거든요. 이렇게 이제 잘 벗겨졌습니다. 이제.
예.
아, 집사님 오셨네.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세상에.
<laughs>
어머니, 엄마 이마나 좋아지기 다행이네. 얼굴이 영 좋고.
아, 그렇게 비닐으로 싸요?
예, 비닐로 이렇게 이제 묶어서요.
<laughs> 나무 상징이라고 해.
네.
예, 지금
취목, 취목원이라고.
그래가지고요, 이끼를 물에다 적셔가지고, 이끼를 물에다 이렇게 적십니다. 적셔가지고 이것을 이렇게
응. 음. 여기 바다에 그 가석 아니요?
바다의 거 아닙니다.
아, 그래요?
아니요.
이끼예요, 이끼.
이끼, 이끼.
여기.
예, 산에 가면 이제 자연적으로 나는 것도 있고 하원에서 파는 것도 있고 그런데요.
아. 음.
이렇게 해서 이제
그래서 안 오면 이제 이거 크, 커요.
아니, 여기에서 이제 뿌리가 나라고. 저 밑에.
아.
예, 가운데도 한번 이제 묶어줄 필요가 있고요.
음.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이것이 앞전에 해놓은 건데
뿌리가 나니까,
어.
예.
이렇게 뿌리가 나지요. 뿌리가 나면 물이 소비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걸 만들어 가지고 병 뚜껑에다 이 낚싯대 끄트리거든요.
아.
만들어 아무데나 푹 찔러 갖고 이렇게 물을 주면은 물이 이렇게 이제 빼들어가는 게 보일 거예요.
물을 줘요.
근데 뿌리가 나기 전에는 물이 소비가 되지는 않습니다.
물이 소비가 안 되는데 뿌리가 나면 막 물이 말라 말라.
뿌리가 소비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주고요.
음.
이 정도 뿌리가 났으면 이제 잘라서
이제
어, 잘라버려요.
심어도, 예, 잘라서 심어도 되겠구만요.
예,
이 나무는 이제 가지가 나서 이제 좋게 되고,
좋게 가지가 나서 좋게 돼.
음.
참참하게 좋게 되고, 이렇게 뿌리가
참참하니.
음.
잘 났네요. 이러면 이제 이것을 화분에다 심으면은 이
예,
음.
나무는 이 나무대로 하나가 되고, 밑에 거는 밑에 거대로
하나가 되고, 있는 밑에 것대로, 예, 하나가 되고,
아.
하나가 되고, 그래서 나무가 되는 거예요. 뿌리가 나기 전에는 이끼가 안 마르는데 이것도 이끼가 조금 말랐구만요. 웬만한 나무들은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런 방법으로 하면은 다 뿌리가 납니다. 삽목은 뿌리가 안 나는 것도 있는데 취목은 대부분 다 뿌리가 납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큰 나무를 바로 한 그루 얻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바로, 바로 얻을 수 있어요.
음.
예,
그러면 이제 이걸 심어 볼게요.
예,
그래서 이렇게 흙으로, 예, 이래갖고 이제 물 주면 이제 되겠네요.
예.
오늘도 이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또 봐요.